여러분 참 반갑습니다. 예, 또 분주하게 한 주일이 시작되는 월요일의 아침인데 또 우리는 그 사순절의 다섯 번째 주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예, 영상을 통해서 사순절의 막바지에 여러분들을 아침마다 만나게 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는 일이 참 우리에겐 뜻깊고 좋은 시간이 되리라고 기대합니다. 사순절이 되면 늘 마음속에 아, 이젠 좀 다르게 살아야지, 이렇게 살지는 말아야지, 그런 생각을 항상 하면서 사순절을 맞이하게 되는데 이때쯤 되면은 아, 틀렸어, 올해도 별 수 없구나, 이제 그런 어떤 때는 좀 포기하고 싶은 마음을 가지게 되기도 하는데 또 우리가 이렇게 함께 아침마다 또는 여러분들이 편안한 시간에 영상을 통해서 주님을 기억하고 묵상할 때 이 짤막한 시간들이 또 우리에게 너무 소중하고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고 또 어떤 분들에게는 이 시간이 또 삶의 진로를 결정하든지 또는 참 힘들고 지쳤다가도 다시 일어날 수 있게 되는 소중한 축복의 기회가 되리라고 믿습니다. 이 두 주간 동안 우리가 이렇게 특별히 영상을 통해서나 또 예배당에서 기도하면서 이 첫 주간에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남기신 그 일곱 마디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이 다음 한 주간은 예수님의 그 예루살렘에서의 여정을 또 같이 더듬어 보면서 마음을 가다듬고 우리 주님을 또 새롭게 바라보는 귀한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오늘 그 첫날 아침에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서 이십삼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다른 죄수 두 사람도 예수와 함께 처형장으로 끌려갔다. 그들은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서 거기에서 예수를 십자가에 달고 그 죄수들도 그렇게 하였는데 한 사람은 그의 오른쪽에 한 사람은 그의 왼쪽에 달았다. 그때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아버지, 저 사람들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저 사람들은 자기네가 무슨 일을 하는지를 알지 못합니다. 그들은 제비를 뽑아서 예수의 옷을 나누어 가졌다. 아멘. 그 예수님의 그 여러 행적 중에서 특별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남기신 일곱 마디의 말씀은 참 너무 소중하고 또 그것은 우리들에게 큰 울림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하셨던 말씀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께서 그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셨지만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보면서 조롱하고 또 예수님이 십자가에 박히신 것을 굉장히 즐거워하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예수님은 죄도 없이 이런 무지몽매한 사람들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죽음에 이르게 되시는 건데, 참 생각해 보면 기가 막힐 수도 있고, 또 이렇게 자신을 십자가로 내몰았던 그 사람들이 얼마나 원망스럽겠습니까? 하지만 예수님은 그 모든 원망을 다 거두시고 오히려 그 사람들을 내려다보시면서 하나님 앞에 저 사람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그들은 자기네가 무슨 일을 하는지 알지 못합니다. 그러면서 용서를 구하는 기도를 예수님께서 드리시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 이 사순절의 기간에 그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저 사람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용서라는 단어, 또 용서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떻게 예수님이 이런 기도를 하실 수 있는지 참 놀랍습니다. 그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우리가 잘못했으니 용서해 주십시오. 그렇게 용서를 구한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또 그 예수님을 향해서 이렇게 조롱을 하고 있는 사람들인데 어떻게 예수님은 하나님께 그들을 용서해 달라고 말씀하실 수가 있을까? 특별히 예수님은 그 용서를 하나님께 구하면서 저 사람들은 자기네가 무슨 일을 하는지를 알지 못합니다. 예, 몰라서 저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용서해 주셔야 될 분명한 이유를 명백하게 제시해 주십니다. 몰라서 그런 일이니 용서해 주십시오. 만약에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해 줄 때 좀 용서할 이유가 없다면 아마 예수님의 말씀, 저 사람이 몰라서 그러는 거야, 그것이 생각해 보면 용서에 너무 충분한 이유가 된다. 그런 지혜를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또 생각해 보면 저 사람들이 몰라서 이렇게 합니다. 그렇게 말할 때 그 저 사람들 속에 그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조롱하던 그 사람들만 있는 게 아니라 생각해 보면 우리 자신도 있는 것을 깨닫게 되죠. 예수님은 우리가 모르고 했던 행동이나 또 모든 말들이나 모든 생각들을 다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스스로 짊어지시고 우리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생각해보면 우리, 오늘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로 살고 있는 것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용서의 기도를 드려주셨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살고 있구나, 그런 사실을 깨달을 수가 있죠.
감히 우리가 그 사순절을 보내면서 마음속에 품고 또 늘 기억할 말이 있다면 그것은 용서라는 말이죠. 우리들도 예수님처럼 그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는 마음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서로 그 사람이 나에게 잘못한 것을 미처 깨닫지 못할 때라도 우리는 저 사람이 몰라서 그래, 그렇게 스스로에게 얘기하면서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고 또 먼저 우리가 용서해 줄 수 있다면, 그 용서라는 것이 물론 용서를 받는 사람들에게도 좋지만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할 때 그 마음속에 밀려드는 평화와 만족과 기쁨은 어떻게 세상에서 말로 표현할 수가 없는 것이죠. 용서받는 것도 좋지만 용서하는 일이야말로 얼마나 풍성하고 놀라운 신비가 그 안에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동안에 내가 했던 모든 일을 용서해 주셨던 예수님의 사랑을 마음속에 새기고, 또 나도 누군가를 향해서 좀 불편한 마음이 있었고 또 늘 날카로운 생각이 있었다면 나도 그 사람들을 용서합니다. 하나님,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그렇게 용서의 마음을 품고 하루를 살아가며 또 우리 주님을 닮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 잠깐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가 늘 사순절을 맞이할 때마다 무엇인가 달라져야지 생각만 하면서도 잘 움직이지 못하고 또 그렇게 되지 못했던 아쉬운 마음이 있습니다. 이제 사순절도 많이 지나가고 이제 마지막 두 주간이 남았는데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정말 예수님을 닮아가고 또 예수님의 깊은 마음을 우리도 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용서하는 마음이 얼마나 기쁘고 홀가분하고 좋은 것인지 우리도 예수님처럼 다른 사람을 용서하면서 그 기쁨과 신비를 깨닫고 느끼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혹시라도 용서하지 못하고 마음에 큰 부담으로 안고 있는 일들이나 사람들이 있다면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너그럽게 용서할 수 있는 우리의 모든 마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은혜로 저희들을 인도해 주시고 특별히 이번 사순절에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임하셔서 아프고 지치고 병든 사람들이 십자가의 보혈로 치유되게 하시고 예수님처럼 멋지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발걸음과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일터마다 하늘의 크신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